아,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우, 뜨거워. 발이 뜨거워서. 어, 겨울에는 참 좋겠다. 이 온천수에 발을 담그고. 아, 뜨거, 뜨거. 아이고. 어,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이고, 뜨거. 저기를 한번 발을 담가볼까? 응. 응, 여기는 좀 덜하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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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완전히 유황이네, 유황. 이거 유황 때문에 뜨거워갖고요. 발을 못 담궈. 와, 뜨거. 여기가 그리꼬마 어, 자연 온천수가 흐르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 고개를 넘으면 아키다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아키다현, 왼쪽으로 넘어가면은 미야기현, 그리고 야마가타현, 이렇게 계속 가는 겁니다. 이게 온천수가 흐르는 곳이에요. 바위가 참 멋있네. 지금 온천에 관광객들이 없다 보니까 사람이 내려가는 길 있어요? 이쪽으로 가야지. 사진은 이거 누르면 돼.
응, 응.
이거 하면서 사진.
그래.
반갑습니다. 여기는 그리코마산인데요. 온천수가 저 산에서 자연 온천수가 여기 한번 보여줘봐요. 자연 온천수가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관광객들이 코로나 때문에 오지 않네요. 여기 이게 온천 굉장히 뜨거워서 발 못 담궈요. 뜨거워가지고 발이. 겨울에 오면은 발 담그기 딱 좋죠.
음.
그래서 계란 냄새가 펄펄 나네. 이게 이제 이게 다 온천수 물이에요. 이게.
음.
발 담가도 돼요.
응. 어, 완전 계속 엄청
이 계란 냄새가 그냥 펄펄 나잖아.
음.
물이 지금 많이 줄었어. 원래 여기까지 올라오거든.
아, 원래는 더 많이 올라.
응, 온천물이. 이게 다 온천물이에요. 저 산에서 흘러내리는 거야. 저 꼭대기였어. 음,
이거 되게 뜨겁지 않아요?
좀 뜨겁겠죠?
되게 뜨겁죠? 아니, 이거는 안 해. 아, 서울을 하나 갖고 있었는데.
타월은 차에 있는데. 이게 다 온천물이야, 이게. 이거 온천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거야.
어.
산에서 자연 온천수.
오, 유황.
유황 냄새가 계란 냄새.
오, 이게 노란 게 다 유황이잖아.
음.
유황. 오, 음.
아.
오, 이제 유황 다 뺏겨갖고 다시 팔아먹었어.
<laughs> 원래 저 양쪽에도 나오는데 막아놓은 것 같아.
어, 음.
사람이 없잖아요.
저리 올라가 봅시다. 어머, 여기, 어, 여기는 뭐, 여기는 뭐, 유황.
올라갔다 오세요. 나는 몇 번 갔다 왔거든. 응, 이것도 탱크.
아, 이게 탱크예요?
온천수 탱크. 응. 이것도 발 따뜻해요. 여긴 탱크.
똑바로 갔다.
나, 나는 이제 무서워서 못 들어가.
계란 냄새가 그냥 코를 찌르네. 올라갔다 오세요. 나는 몇 번 갔으니까. 응. 응. 온천수가 그냥 펑펑 쏟아져 내리네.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천연 온천수예요. 코로나 때문에 관광인들이 없어요.